먼저 방어를 사러 매천시장에 갔습니다. 요즘 방어 너무 비싼데 얼마 전에 여기 와서 먹었던 한 접시 삼만 팔천 원짜리 방어가 꽤 괜찮았거든요. 미리 다 썰어서 포장해놓은 게 있긴 한데 저는 숙성해서 먹을 거기 때문에 자주 가는 집에 가서 필렛 상태로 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.
방어 있잖아요. 혹시 안 썬 거 필렛으로 좀 받을 수 있나요?
두 번째 간 곳은 아양교 쪽에 있는 민속참기름이라는 곳인데요. 여기는 아직도 예전 방식으로 기름을 짜주는 곳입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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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
소금김밥에 쓸 들기름을 사러 갔는데요. 확실히 고소함이 달라요. 이 집 기름은. 질지 않게 지은 밥에 들기름, 소금, 깨를 적당량 넣고 진도 곱창김으로 소금김밥을 싸줍니다.
잘 자렴.
여섯 시간 정도 냉장고에서 숙성한 삼만 팔천 원치 방어인데요. 숙성이 잘 돼서 기름기 작살 나더라고요. 양도 꽤 많았는데요. 부위별로 잘 썰어주고 나서도 이만큼이나 남았습니다. 집에 있는 묵은지도 깨끗하게 씻어서 올려서 같이 먹어줬는데요. 결론은 엄청 맛있었습니다. 이 강민경님이 방어 소금김밥, 방어 소금김밥 하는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. 기름기 잘 오른 방어와 짭짤하고 고소한 소금김밥, 특히 진도곱창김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더 맛있었습니다. 대구에서 가장 저렴하고 맛있게 푸짐하게 방어 소금김밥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은데요. 여러분도 한번 해 드셔보십시오. 어, 생각보다 쉽더라고.